Hey baby, all I want is to be loved by you. But you would never take me as I am, it's true. 소중한 우리 사이가 멀어질까봐 멀어질까봐 I don't know, oh, 마음처럼 뭐라고 하면
혹시 자연 속에서 정말 완벽한 휴식을 꿈꿔본 적 있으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포천 산정호수가 바로 그런 곳인데요. 아름다운 자연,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멋지지만 여기에 세심한 정성이 더해져서 어떻게 위한 명작이 되었는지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이름에 담겨 있죠. 산정. 글자 그대로 풀어보면 산 속의 우물이라는 뜻이거든요. 어떠세요? 이 이름 하나만 들어도 깊은 산 속의 보석처럼 숨겨진 아주 고요하고 신비로운 풍경이 눈앞에 그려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놀랍게도 이곳은 원래 1925년에 농사를 짓기 위한 저수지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런데 그 풍경이 워낙 빼어나서 1977년에는 모두가 함께 즐기는 국민 관광지가 된 거죠. 바로 이때부터 이 멋진 풍경을 모두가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세심한 관리가 시작된 겁니다. 특히 새벽에 물안개가 스르륵 피어오르는 모습은 와, 정말 그림. 자, 그럼 산정호수의 매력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곳이죠. 저랑 같이 호수 둘레길을 한번 걸어보실까요? 전체 길이는 약 3.2km, 1시간 정도면 충분한데요. 생각을 정리하면서 걷기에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그야말로 딱 좋은 완벽한 거리라고 할 수 있죠. 이 둘레길의 진짜 매력은요, 단 한순간도 지루할 틈이 없다는 거예요. 가슴이 뽕 뚫리는 댐길에서 시작해서 물 위를 걷는 듯한 수변 데크를 지나고 어느새 시원한 숲그늘 아래에 있다가 마지막엔 피톤치드 가득한 나무숲이 반겨주거든요. 걸음마다 풍경이 바뀌니까 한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산정호수에 보이지 않는 배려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 멋진 둘레길 대부분이 유모차도 휠체어도 편안하게 다닐 수 있도록 평탄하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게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누구나, 정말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이 자연을 만끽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설계했다는 증거니까요. 이렇게 걷는 것만으로도 정말 좋은데 산정호수가 준비한 즐거움은 이게 다가 아니랍니다.
호수 안팎에 또 어떤 재미들이 숨어 있을까요? 호수 위에서는 오리배나 모터보트를 타면서 물 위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풍경을 즐길 수 있고요. 호숫가 조각공원에서는 자연과 예술이 어우러진 작품들을 감상하면서 잠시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요한 호수에 활기를 더하는 멋진 음악 분수쇼도 기다리고 있죠. 자, 이렇게 걷기 편한 길, 즐길 거리도 많고 이 모든 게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그쵸? 근데 정말 그냥 저절로 이렇게 된 걸까요? 이 완벽한 경험 뒤에는 보이지 않는 노력이 숨어 있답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와서 깨끗한 화장실을 쓰고 안전하게 길을 걷고 이런 편안함을 당연하게 생각할 때가 많잖아요. 근데 사실 그 뒤에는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다는 거죠. 네, 바로 그 주인공이 포천도시공사입니다. 산정호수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최고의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땀을 흘리며 모든 것을 관리하고 있는 고마운 분들이죠. 이건 그냥 구호가 아니에요. 체계적인 관리로 언제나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고 방문객의 안전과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또 이 아름다운 자연을 오래오래 보존하는 것. 이 모든 노력이 합쳐져서 우리가 아까 걸었던 그 편안한 길, 즐거운 경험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특히 제가 정말 감동받은 부분이 바로 이건데요. 무장애 관광이라는 개념입니다. 아름다움은 모두가 동등하게 누릴 권리가 있다는 아주 멋진 철학이죠. 몸이 조금 불편하다고 해서 이 멋진 풍경을 놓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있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따뜻하고 중요한 약속인 거죠. 그리고 이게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휠체어 대여 서비스는 물론이고요. 곳곳에 마련된 장애인 주차구역과 화장실, 그리고 우리가 이미 경험한 턱없는 둘레길까지. 바로 이런 세심한 배려 하나하나가 산정호수를 진짜 모두를 위한 곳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포천도시공사의 노력이 정말 돋보이는 부분이에요. 자, 이제 정말 산정호수로 떠나고 싶어지셨죠? 그럼 여러분의 여행이 더 완벽해지도록 제가 실용적인 꿀팁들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주차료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저렴하죠? 소형차 기준으로 2,000원. 이 돈이 산정호수를 계속 이렇게 아름답게 가꾸는 데 쓰인다고 생각하면 전혀 아깝지 않죠. 아, 그리고 포천 시민이시면 신분증 꼭 챙기세요. 무료니까요. 산정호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음악 분수. 이거 놓치면 정말 아쉬우니까 꼭 보고 즐기고 가세요.
평일하고 주말, 공휴일 시간이 조금 다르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특히 해질녘 분수쇼는 분위기가 정말 끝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오시는 길도 아주 쉬워요. 차 가져오시면 그냥 내비게이션에 산정호수 딱 네 글자만 찍으시면 되고요. 대중교통 타시는 분들은 의정부역 앞에서 버스 한 번만 타면 호수 바로 앞에 내릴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하죠. 아름다운 자연이라는 캔버스에 포천도시공사의 세심한 정성이라는 물감을 더해서 완성한 한 폭의 그림, 그게 바로 산정호수입니다. 지친 일상에 쉼표가 필요할 때, 진짜 위로가 필요할 때, 바로 이곳 산정호수를 찾아보세요. 자연과 사람의 정성이 만들어낸 최고의 휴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